네, 팔월 이십사일 십팔 시 메이플 인벤 사이트에 한 글이 올라왔습니다. 핵심만 말하면 메소마켓에서 메소를 사고 파는 과정으로 이득을 챙겼는데 이것 때문에 정지를 당했다. 참고로 여기서 말한 정지는 접속 정지는 아니고 메소마켓 거래 제한과 경매장 거래 제한, 이거를 칠 일 받은 겁니다. 근데 이거 보고 와, 됐다 느낀 게 제가 영상으로 만든 거랑 동일한 방법입니다. 심지어 댓글창을 보니까 베스트 댓글에 제 영상도 떡하니 올라와 있었어요. 이 짓 한 거 아니냐고. 어, 그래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어, 일단 영상 내리고 사과문을 작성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, 아니 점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짓만 한 거라면 정지를 당할 리가 없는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한 계정당 거래 횟수는 이십 회로 정해져 있고 수수료도 이제 정당하게 떼가는데 이걸로 어떻게 시세 조작이 되는지, 부당한 이득인 이유는 무엇인지 진짜 궁금해서 문의를 했고 답변이 왔습니다. 어, 그렇다네요. 아, 뭐 제가 정지를 당한 건 아니니까 이런 답변 이해합니다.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정지를 당한 사람들의 답변 내용을 확인해봤어요. 핵심 문장은 이건 것 같아요. 이득을 보면 누군가는 손해를 본다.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웃기지만 혐사면 이 이유를 인정하겠는데 메소마켓은 전혀 이런 시스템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메소마켓은 주식이나 코인처럼 매수벽과 매도벽이 일부 쌓여있고 즉시 거래하는 사람들은 그 벽을 순차적으로 깨면서 구매하는 건데, 만약에 이러한 벽이 없다면 가끔 시골 서버에서 일어나는 문제기도 해요. 이상한 가격에 거래되거나 그냥 시세가 엄청 불안정해요. 일억당 삼천 원에 팔아야 하는데 아무도 거래 대기를 안 걸어놔서 이천 원에 팔리고 뭐 그런 일이 있겠죠. 일단 이 정지는 문의를 하면 다음부터는 하지 말라는 조건으로 어, 풀어는 줬답니다. 뭐 그냥 실제 제재를 가하기보다는 본보기로 이제 이렇게 이득 챙기지 말라 시작한 것 같은데, 음, 메소마켓을 시작으로 해서 뭐 앞으로 어떤 패치들이 갈지 걱정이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네요. 네, 이상입니다.